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5개의 바구니가 있는데 그 바구니를 뭐 A, B, C, D라고 해볼까요? 자, 여기에 빨간색 공 3개하고 파란색 공 6개를 모두 집어넣는데 같은 색의 공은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각 바구니에는 1개 이상 3개 이하로 넣고요. 빨간색 공은 한 바구니에 2개 이상 넣을 수 없기 때문에 빨간색 공이 3개죠. 그러면 빨간색 공을 집어넣는 바구니를 3개 선택해야 되니까 5C3이 되겠죠. 그럼 예를 들면 A, B, D에 빨간색 공을 이렇게 넣었다고 해봅시다. 하나씩. 그러면 무조건 다른 바구니에 이제 파란색 공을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야 되겠죠. 무조건 하나 이상 있어야 되는 거니까. 어차피 같은 색의 공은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무조건 하나 이상 있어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공이 4개가 되잖아. 파란색 공 4개가 되죠. 이렇게 4개. 4개를 여기 5개 바구니에 넣어놔야 되는데 공이 4개이기 때문에 5개 중 4개의 바구니를 선택해서 거기에 파란색 공을 하나씩 집어넣는 경우가 있겠죠. 곱의 법칙 쓰시면 되겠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5개 중 3개의 바구니를 선택했어요. 예를 들면 A, B, C를 선택했다고 했을 때 거기에 4개의 파란색 공을 하나 이상씩 넣는다고 하면은 하나 하나 2개 집어넣어야 총 4개겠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2개 집어넣는 이 바구니는 세 가지 경우가 있겠죠. C에 넣을 수도 있고 B에 넣을 수도 있고 A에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곱하기 3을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5개 중 2개를 선택해서 그 바구니에 파란색 공을 모두 집어넣는다고 하면은 이 경우는 조금 다르게 모두 2개씩 집어넣어야 되겠죠. 예를 들면 A, B가 선택이 됐다라고 하면은 A, B에는 모두 다 2개씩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딱 한 가지밖에 없죠. 한 개의 바구니에 몰빵해서 집어넣을 수는 없죠. 왜냐하면 3개 이하로 넣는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이게 답이겠고요. 자, 계산하시면 450이 나옵니다. 네, 여기까지.